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겨울밤, 북한 서열 이 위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이 초 침묵. 이건 북한 정권 수립 이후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평양 만수대 의사당. 그날 밤 십일 시 긴급회의가 소집됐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 북한에서 김정일 다음 가는 권력자였던 그 사람이었습니다. 경호원들이 그의 저택으로 달려갔습니다. 문은 잠겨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집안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침대는 정돈돼 있었고 식탁 위엔 차가운 저녁밥이 그대로였습니다. 마치 잠깐 나간 것처럼요. 하지만 그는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가 사라진 이유는 북한 내부에서도 금기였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권력의 정점. 그는 왜 모든 걸 버리고 떠났을까요? 그 답은 그의 과거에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황성영입니다. 황성영은 천구백오십 년대생, 한국 전쟁이 끝난 직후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항일빨치산 출신이었습니다. 어머니는 평양의 명문가 딸이었죠. 그는 김일성 종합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했고 삼십 대에 이미 당 중앙위원회에 들어갔습니다. 오십 대엔 북한 서열 이 위까지 올랐습니다. 그에겐 모든 게 있었습니다. 평양 최고급 아파트, 전용 차량, 해외여행 특권. 하지만 그에겐 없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선택의 자유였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권력의 꼭대기가 아니라 감옥의 최상층에 있다는 걸. 하지만 그를 진짜로 변하게 만든 건 한 통의 편지였습니다. 이천팔 년 겨울이었습니다. 황성영의 아들 황민주는 김일성 군사종합대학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아들이 아버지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물었습니다. 아버지, 저 질문 하나만 해도 될까요? 왜 우리는 주민들에게 거짓말을 해야 하나요? 황성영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아들은 계속 말했습니다. 군사대학에서 훈련하는데요. 배급을 못 받아서 풀뿌리 먹는 병사들을 봤어요. 그런데 우리는 매일 고기를 먹잖아요. 그날 밤 황성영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아들의 눈빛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는 결심했습니다. 아들만큼은 이 지옥에서 꺼내주겠다고. 하지만 탈북을 결심하게 만든 건 또 다른 공포였습니다. 이천구 년 봄, 김정일의 건강이 악화됐습니다. 권력 승계가 시작됐고 김정은이 후계자로 내정됐습니다.
그리고 시작됐습니다. 충성도 검증이라는 이름의 숙청이요. 황성영의 동료들이 하나씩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당 간부 김모 씨. 어느 날 회의에 나왔다가 그대로 끌려갔습니다. 경제부장 박모 씨. 해외 출장 중 스위스에서 망명을 시도했다는 누명을 썼습니다. 황성영도 압니다. 자신도 언제 목록에 오를지 모른다는 걸. 동무, 당에 대한 충성은 의심이 없겠지? 그 한마디가 얼마나 무서운지 북한에선 누구나 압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 가을 그에게 마지막 경고가 왔습니다. 그날 그는 모든 걸 잃을 뻔했습니다. 이천십 년 시월, 황성영은 갑자기 호출을 받았습니다. 국가안전보위부, 북한의 비밀경찰이죠. 작은 신문실에서 한 남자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동무 아들 요즘 이상한 책을 읽던데요. 남조선 책이라던데. 황성영의 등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요원이 책 한 권을 꺼냈습니다. 낡은 소설책이었습니다. 중국에서 밀수입된 한국 소설이었죠. 동무 가족 조심해야겠어요. 혁명가의 후손이라면서 이게 뭡니까? 황성영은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건 경고가 아니었습니다. 협박이었습니다. 그날 밤 황성영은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이곳을 떠나야 합니다. 하지만 북한 서열 이 위가 탈북한다는 건 자살 행위였습니다. 과연 그는 어떻게 탈출했을까요? 그가 세운 계획은 북한 역사상 가장 치밀했습니다. 황성영은 육 개월 동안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중국 접선책을 만들었습니다. 평양에서 중국으로 오가는 무역 일꾼들을 통해서요. 두 번째, 가족을 따로 움직이게 했습니다. 아내와 아들은 먼저 평양을 떠나 중국 국경 근처로 갔습니다. 세 번째, 자신의 행적을 감췄습니다. 회의에서 건강이 좋지 않다며 자주 빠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익숙해지게 만들었죠. 그리고 마침내 이천십 년 십이월 십오일, 그날 밤이 왔습니다. 평양에서 신의주까지는 약 이백이십 킬로미터. 보통은 기차로 가지만 황성영은 달랐습니다. 그는 군용 차량을 이용했습니다. 서열 이 위의 특권이었죠. 하지만 문제는 국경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국경까지 오 킬로미터 남았을 때 뒤에서 불빛이 보였습니다. 누군가 뒤쫓고 있었습니다. 국경경비대였습니다. 황성영의 실종이 발각된 겁니다. 황성영 부위원장 차량 발견. 신의주 방향으로 이동 중. 황성영은 운전사에게 소리쳤습니다. 속도를 올려. 국경까지 오 분이면 돼. 차는 어둠 속을 질주했습니다. 뒤에서 총소리가 들렸습니다. 탕, 탕. 차 뒷유리가 깨졌습니다. 하지만 황성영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압록강이 보였습니다. 강 건너는 중국이었습니다. 황성영과 가족은 차에서 뛰어내려 얼어붙은 강을 건넜습니다.
뒤에서 경비대가 소리쳤습니다. 서라. 서지 않으면 쏜다. 하지만 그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중국 땅을 밟았습니다. 황성영은 뒤를 돌아봤습니다. 북한 땅이 보였습니다. 자신이 평생 살았던 곳. 하지만 이젠 돌아갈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탈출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위험은 지금부터였으니까요. 중국에서 그들을 기다린 건 또 다른 추격자들이었습니다. 중국은 북한 탈북자들을 강제 송환합니다. 특히 고위급 인사는 더더욱. 황성영 가족은 중국 조선족 마을에 숨었습니다. 하지만 북한 정보원들이 이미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숨어있던 집에 누군가 찾아왔습니다. 문 열어. 공안이다. 황성영 가족은 뒷문으로 도망쳤습니다. 그들은 삼 주 동안 중국 동북부를 떠돌았습니다. 때로는 숲속에서, 때로는 폐가에서 잠을 잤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국 대사관에 연락이 닿았습니다. 비밀리에 움직이는 탈북 브로커들을 통해서였죠. 베트남으로 가세요. 거기서 한국으로 갈 수 있습니다. 황성영 가족은 가짜 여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중국 남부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 가는 길에서 그들은 마지막 위기를 맞았습니다. 공항 출국장에서 북한 요원과 마주쳤습니다. 이천십일 년 일월 중국 광저우 공항. 황성영 가족은 베트남행 비행기를 타려고 했습니다. 출국 심사대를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맞은편에서 낯익은 얼굴이 보였습니다. 북한 대사관 직원이었습니다. 황성영을 알아보는 눈빛이었습니다. 황성영은 아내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냥 걸어. 뒤돌아보지 마. 요원이 다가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탑승 안내 방송이 나왔습니다. 베트남 호치민행 승객 여러분, 지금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황성영 가족은 재빨리 게이트로 향했습니다. 요원이 뒤쫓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비행기 문이 닫혔습니다. 창밖으로 중국 땅이 멀어졌습니다. 황성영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들이 물었습니다. 아버지, 이제 괜찮은 거예요? 황성영은 아들을 꽉 안았습니다. 그래, 이제 괜찮단다. 그리고 일주일 후 그들은 드디어 대한민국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 도착한 그가 밝힌 이야기는 세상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천십일 년 이월 황성영은 국정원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했습니다. 저는 북한 정권의 거짓을 더 이상 지킬 수 없었습니다. 그가 증언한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김정일의 비자금 관리 실태, 고위층의 부패와 사치, 주민 탄압의 실상, 후계 구도의 권력 투쟁. 하지만 그가 가장 강조한 건 이것이었습니다. 제가 탈북한 건 권력이 싫어서가 아닙니다.
제 아들에게 거짓된 삶을 물려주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황성영은 현재 서울 어딘가에서 조용히 살고 있습니다. 신변 보호를 받으며 북한 민주화 운동을 돕고 있죠. 그의 아들은 한국대학에 진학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버지 덕분에 저는 꿈을 꿀 수 있게 됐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탈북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황성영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진짜 용기란 무엇인가? 그는 모든 걸 가졌습니다. 권력, 명예, 부. 하지만 그는 선택했습니다. 양심과 가족을 지키는 것을요. 북한엔 아직도 이천오백만 명의 주민이 살고 있습니다. 그들 중 대부분은 황성영처럼 탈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도 꿈을 꿉니다. 자유를, 희망을, 가족의 행복을. 황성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북한 서열 이 위였지만 단 한 번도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그냥 한 명의 아버지로 살 수 있습니다. 그게 제가 꿈꾸던 삶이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억해 주세요. 진짜 용기는 모든 걸 버리고 옳은 것을 선택하는 것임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